뭐야, 나 빼고 둘이 어디 가?
아니, 무슨 소리야. 우리 여보도 같이 가야지. <laughs>
진짜?
엄마 빼고 갈까?
엄마 빼고 가자.
아유, 얼른 씻기나 해.
엄마 빼고 갈까?
들어가.
그래.
아빠.
여보, 아직도 안 자고 안 먹던 술까지 마시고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아니야, 아무 일도 없어.
아무 일 없기는. 얼굴에 다 써있구만. 왜 그래? 무슨 일 있지? 고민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봐, 여보. 응?
사실 회사에 손해를 끼쳐서 돈이 좀 필요한데 빌릴 데가 없네.
그럼 나한테 얘기를 하지. 나도 빌려볼 수 있는데. 내가 빌려볼게, 여보. 소은이 깼나 보다. 자기도 자. 응?